안녕하세요, 최저가티비입니다. 오늘은 서울 중랑구 상봉동에 나왔는데요. 중랑구에서 가장 핫한 현장입니다. 상봉역 유보라 퍼스트 리브 현장에 나왔습니다. 오피스텔 등기로 되어 있고요. 한개동 백구십팔 세대 십팔 층으로 되어 있고 주차는 지하 오 층까지 넉넉한 주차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상봉역 초역세권 입지입니다. 도보 이 분이면 이용 가능하시고 일 점 오 룸과 투룸 타입이 있습니다. 오셔가지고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수익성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일 점 오 룸은 월세 삼천에 백오십, 투룸은 오천에 이백까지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다 보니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도 한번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실거주하기에도 괜찮은 집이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관입니다. 현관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는데요. 왼쪽에 거울도 잘 들어가 있고 신발장 세 칸에 가운데 선반, 그리고 전체 소등 버튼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단차가 있어서 분리해서 사용 가능하고요. 거실부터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자, 거실 너비가 이렇게나 좋습니다. 충분히 넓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위로 이 단 등 비춰주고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에 공기 정화 시스템 갖추고 있습니다. 오른쪽에 이렇게 소파 두시고 왼쪽에 티비 놓고 이용하시기에 충분히 넉넉한 공간이 될 것 같고요. 바닥은 우드톤의 강마로 되어 있고 앞으로 보시면 이중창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보여드려 보면 상봉역이 보일 정도로 가까이 있습니다. 진짜 초역세권 입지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반대로 보시면은 넓은 주방 공간도 연결되어 있습니다. 자, 식탁 자리 딱 이렇게 나옵니다. 위쪽 삼 단 등으로 비춰주고 있는데 아래다 식탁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투룸 주방임에도 이렇게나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. 왼쪽에 밥솥 두시면 될 것 같고 냉장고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. 상하부장 여유롭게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 될 것 같고요. 조리기구는 전기 쿡탑에 후드 잘 매립되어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려보면 공간 이렇게나 넓게 쓸 수 있습니다. 티비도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제 방을 하나씩 보여드려 볼 건데요. 안쪽에 첫 번째 방 안방 있습니다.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. 보시면 이렇게나 크게 넓게 쓸 수 있습니다. 여기도 다 트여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, 자, 안으로 들어가서도 보여드려 보면 충분히 넓게 쓸 수 있는 안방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방마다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요. 자, 안쪽으로 보시면은 공간이 있는데 문을 열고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따로 붙박이 설치 안 하셔도 되게끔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 장을 해 놓으셨습니다. 깊이감이 좋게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계절 이상은 보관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첫 번째 방 보여드렸고요. 두 번째 방도 건너편으로 이동해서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거실 지나서 있는 방이고요. 자, 두 번째 방도 에어컨 들어가 있고 다 트여 있고요. 안쪽에 방화문은 보일러실입니다. 여기는 뭐 서재 공간이나 옷방 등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도 이렇게 안쪽에 빌트인으로 옷장을 해 놓으셨습니다. 따로 옷장을 안 짜셔도 될 만큼 넉넉하게 되어 있는데 부족하시면 짜가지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충분히 넉넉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욕실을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욕실 크기도 장난 아닙니다. 문만 보셔도 크기가 체감되실 것 같아요. 슬라이드 문으로 되어 있고 보시면 베란다가 따로 없기 때문에 욕실에 이렇게 세탁기 자리도 딱 놓으셨습니다. 위에다가 워시타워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데 변기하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호텔식으로 분리되어 있고 세면대도 이 앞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진짜 럭셔리하게 쓸 수 있는 욕실, 그리고 모든 공간을 럭셔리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상봉역 유보라 퍼스트 리브 오피스텔 현장을 보여드렸습니다. 영상 보고 마음에 드신 분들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